오케이, 섬에서 왔대. 배 타고 나왔으면은 해줘야지. 올라오세요. 여수도 오케이. 그 다음 여수는 그 다음. 멀리서 또 AGF 와가지고 브라운더스트 투 행사 와주셨으니까 제가 기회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 올라오세요. 어때요? 뽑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?
최근에 천장 치면서 오성을 한번 세 번 했는데.
오성 세 번! 오케이, 좋습니다. 오늘 운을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? 아, 아쉽다, 아쉽다. 좀만 힘내봐요. 좀만, 조금만 더. 조금만 더 힘내봐. 알겠죠? 나올 수 있죠? 오케이, 좋아요. 여러분, 응원! 응원의 박수! 우! 나올 수 있다! 자, 이 회차 들어갑니다. 아, 안 나왔어요. 이상하다. 아침에 엄청 잘 나왔는데. 아, 좋아요. 아침에는 관객석에서도 오성 엄청 나왔어요. 거의 막 다들 오성 나, 오성 나왔어요? 아, 올라왔어야 되네. 아, 아쉽다. 오성 나왔어요? 아, 오성 나왔어? 야, 봐봐. 관객석에서 다 뽑아가요. 아, 네. 와, 올라오셨으니까 운이 더 좋아지겠다. 그죠?
아, 제가 미약하지만 힘을 보태드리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.
야. 와!
지금 몇 번 했어요? 마지막에.
<laughs> 네. 와, 기운 받기. 우! <laughs> 자, 가보겠습니다. 아, 어떡해. 너무 아쉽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저쪽으로. 어, 좋아요. 자, 여수에서 오신 분 올라오세요.
어, 이거, 이거 돌려야 돼.
아, 이거는 반천장.
반천장.
반천장은 건너뛰어야 되니까요.
안녕하세요.
와, 기운 넘치네.
아, 여수.
네, 자, 첫 번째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와! 와! 바로 뜨잖아, 봐봐. 나온다니까? 와, 어떡해. 올라오시자마자. 와. 와! 아니, 여기서. <laughs> 여러분, 이게 무슨 일이야.
축하드립니다.
와, 좋겠다. 박수. 우! 어, 그러면은 한번 뽑아주시겠어요?
어, 아, 네네. 아, 네.
네.
잠시만요. 아, 저 이 좋은 기운으로 다음 다음 참가자분 한번.
와, 결정까지 넘어갔습니다.